구슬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먹어진 거지, 이거. 처음 대상자 좀 반대쪽으로 잘 가줘야 돼.
예.
갖고 갈 거야, 이거?
네, 잡고 갈 거예요. 이거 사고 날 수 있어요. 이거 최고급 걸려서 사람이 죽어서. 원한 조심. 뒤로 그냥 쭉 뺄게요.
깍지예요, 깍지예요. 통과 깍지예요.
네.
우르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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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바닥.
내려와, 내려와요. 내려와, 내려와. 합류해, 빨리.
원한 아직 두 마리 있어요. 단민이 조심.
자, 일로 와요.
네.
이 뒤로 쏠 거거든요.
아파요. 생존기 돌려야 돼, 이제.
썼어요, 썼어요.
네.
야, 여기 벽면 따라서 계속 갈 테니까 여기로 쏴요. 그 파티 그냥 뒤로 쏘세요.
네. 진행 방향 반대 방향이에요.
네. 아, 이거 했잖아요, 저희.
네. 아, 있어요.
여기로 쏠 거야. 여기로 가야 돼. 동굴 쪽으로. 걸린 사람 동굴 쪽으로 가.
그냥 아이,
김나는? 생존기 켜야 된다.
생존기 써야 돼.
써야 된다. 이거 소실 써야 돼.
없으면 말을 해요.
호실은 썼어요.
없으면 말을 해.
호실 썼다니까.
아, 없으면 말을 하라고.
소실 가지고 안 돼요, 여기. 소실 13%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물리는 순간 죽어요. 저희 지금 이감이 제 거밖에 없어가지고 좀 많이 빡세거든요.
저 애들 조심해. 애들 조심해. 애들 조심이야.
점수가 높아지니까.
백삼으로.
뒤로.
야, 담미야! 아, 진짜.
석화 석화.
일로 오라고.
이게 한 마리 있어요. 저쪽 조심하세요.
기대도 안 되나, 근데.
안 돼요, 안 돼.
나가야 리스 될 거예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물리면 안 돼.
반대쪽으로 쓸 거야.
일로 쏘게. 아, 그냥 거기 쏴, 거기 쏴, 거기 쏴.
반대쪽으로 쓸 거야.
오케이.
되돌아가나요?
네, 저기 좀 길게 가시죠.
예.
뒤에 애들 조심해야 돼.
네.
무식에도 조심해야 돼.
애들 때문에.
일로 와, 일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무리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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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나이스. 저 질병해제, 질병해제, 본인 질병해제. 오케이.